시편 백이십 편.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clears throat> 음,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너희에게 주며 무엇을 너희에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나는 화평을 미워할지라도 나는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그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